두부가 무슨 맛인지 한번 직접 보고. 이게 직접 만드나?
맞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유, 아빠도 오늘
안 느껴지는
초두부도 맛있네.
중국분 맛 약간 태운 맛 나는 거 있잖아, 약간. 나 거기서 먹어봤으니까 알지.
이걸 떠서 양념을 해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이거 완전히 한국식 순두부라기보다는 두부 만들기 직전 상태네.
그래요?
응, 요거 이제 물 빼고 누르면은 두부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원래 두부가 다 그렇게 만들잖아요.
응, 한국식 순두부는 아니야.
음. 언제 와보셨어요, 여기를?
그 한 15년 됐지?
뭐, 오래됐는데.
완전히 중국이야. 지금은 이제 다문화가 된 거지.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여기 많이 몰리는 거지. 여기가 중심 대로라고 보면 되지. 고! 예전에 비해서 약간 고가의 의류 상품들이 좀 들어왔어.
음,
그만큼 얘네들도 어느 정도 이제 뭐 소비력이 된다는 얘기겠지.
그 사람들이 잘 안 사죠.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아유, 그 사람들 잘 안 사죠.
들어와서 버티고 있다는 것만 봐도 뭔가 있다는 소리 아니야?
그 사람들이 좋아요. 그 사람들이 뭐하러 사겠어.
여기
거의 중국 음식점 같이 해놨네.
수두부라고 해놓고 왜 초두부라고 표현을 하네?
다 파는데? 다 파는데? 뭐? 다 팔아?
예전에는 꼬치구이가 준데 이제는 조금 변했네.
거의 중국.
하다가자고. 고구마. 솥에다 굽네.
어?
고구마를 항아리 속에다 구고.
거의 다 안에 불러놓고 이렇게 찌는 거죠. 그냥 훈기로, 훈증, 어?
길을 하나 건너보니까 조금 이쪽은 이제 시장 분위기가 많이 나고. 요번에 고춧가루가 떨어져서 그 농협 하나로마트를 갔더니 250g짜리가 한 14,000원. 예. 근데 이제 쿠팡에 올라가서 보니까 중국산 고춧가루가 1kg에 10,000원이야.
어,
아, 난 이제 방법 없어. 중국 고춧가루 먹어야지.
250g 10,000원 주고 사도 형님, 따지고 보면 외식하는 게 비싸지. 그거 뭐 하나 사면 얼마나 쓰는데요. 얼마나 오랫동안 쓰는데. 그런 걸 좋은 걸 잡수시고, 예? 외식을 줄이세요.
아, 완전히 중국 거리네.
중국 냄새 난다. 중국 냄새 난다. 지금 뭐 음식이.
중국 향료 냄새네. 이게 연길 수두부가 저기 우리 지금 말하는 그 저건데, 순두부 쪽인데.
순두부가 있어요. 중국에 순두부라는 게?
연길에서는 그걸 수두부로 표현을 하더라고.
아, 순두부라는 음식이 있어요?
있지.
중국에? 그냥 두부 이렇게 떠서 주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부드러운 그거.
맑은 국? 아, 그거 뭐 하루에 하나 2원, 3원 파는 거 길에서 가다가 보면 2원, 3원에 파는 거 하얼빈 가서 먹어봤는데 2원인가 3원 뭐 이렇게 팔고 뭐 3원 뭐 이 정도 파는 것 같아요. 네. 싸게 팔잖아요.
기타 지방에서는 그걸 두부꽃이라고 표현하거든. 또후화 이렇게 표현하거든. 근데 연길에서는 그걸 수두부라고 표현하더라고.
니은 하나만 붙이면 순두부인데 또 수두부라고 물로 해가지고 물 주니까.
물두부 <laughs> 이런 표현이네.
예. 물을 같이 떠주잖아요. 물을.
이제는 중국뿐만이 아니라 세계 다양한 국가의 언어가 들리네.
뭐 고려인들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고려인도 있고 러시아 여자도 아까 지나가고 보니까
지금은 이제 대낮이니까 없겠지만 이따 저녁 때 애들 퇴근하기 시작하면은 아, 바글바글 할 거라고. 오늘 또 주말이라서.
그렇겠죠.
그래도 아직은 주종은 조선족들이 다 잡고 있구나.
조선족인지 중국 사람인지 중국 사람도 보이는 것 같은데 조선족 같지 않고 그냥 완전히 중국 사람 같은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애들도 지금 좋은 시절 있을 때 누려라.
<laughs>
근데 너무 까불어가지고. 여기가 그러니까 안산의 대표적인 게 다문화거리예요. 여기가 말만 들어봤지 나 안 와봤거든.
음.
여기가 그러니까 다문화거리 대표적인 그게 이쪽이 이 일대가 이제 같은 안산이라도 여기에 벗어나면 좀 이제 여기하고 좀 다르네.
이게 다문화거리 이 일대가 다 그라고. 거의 보기 힘들고, 여기에 이제 집중돼 있다고 봐야지.
아, 근데 서울의 대림이나 똑같은 거네.
그렇지?
그래. 아니 초두부가 왜 이렇게 많아? 초두부.
음.
초두부가 뭐야?
아, 그 순두부라고 보면 돼.
아, 그게 순두부야?
어.
아, 초두부 되게 많다.
예전에는 없었는데 그게 또 유행하나 봐. 이게 중국 배인데?
네, 그렇죠.
응?
중국 한의원도 들어와 있어.
그걸 그렇게 영업을 할 수가 있나? 나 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모르겠어. 한국 사람이 하는 건지.
아, 한국 사람이 하든 아니든 중의사 자격으로 중국 한의원이라고 하는 거 이름만 저렇게 달아놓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한의원인데, 왜냐면 중국 중의로 여기서 할 수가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가 있나?
쪽은 보고 왔으니까 저 옆 뒷골목으로 한번 또 가보자고. 참, 못 보던 간판들 많이, 많이 보니 신기하긴 하네. 어디서, 어디서 중국 야채를 저렇게 잘들 찾아왔지? 한국에서 재배할 리는 없고. 이제 뒷골목은 이제 조금,
중국 음식점이 많네.
호텔 해변에 비해서 조금 규모가 작다고 봐야겠지? 아무래도 임대료가 좀 더 저렴하겠지?
여기는 엄청 비싸게 팔진 않겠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안 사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뭐 한국 물가가 있으니까 얘네들도 거기에 맞춰서 파는 것 같아. 양꼬치가 그 뒷골목으로 이제 빠져나왔구만.
김치찌개 냄새가 진하게 나는 것 같다?
이건 김치찌개 냄새인데.
아주 진하게 난다, 김치찌개 냄새.
근데 김치가 맛있는 김치 냄새 같지는 않은데. 오, 이런 것도 있었어? 세계문화체험관? 지금 중국 본토에서 저기 캘리포니아 그 국수거든? 그게 그때 무지 유행하더라고. 그게 여기까지 왔네.
뭐 중국 사람이 캘리포니아에 넘어가서 거기서 뭐 성공시켰나 보지?
모르겠어. 우리처럼 얘기하면 뭐 LA 갈비가 유행하듯이 거기도 그런 것 같아. 중국에도 지금 캘리포니아 그 국수라 해가지고 어떤다. 뭐 곳곳에 있더라고.
여기서 사는 중국 사람들이 지금 현재 중국 명문대 나온 젊은 애들보다 더 많이 버는 거예요.
그러겠지?
훨씬 많이 버는 거예요. 어, 중국 거기서 돈 되잖아. 어떻게 하면 한국에 와서 불법 체류하면서 돈 벌 수 있는지 그게 돈 되잖아.
아, 뭐 중국에 또 뭐 요즘 뭐 굳이 뭐 취업난이기도 하고 뭐 그러면 더 그런 게 더 성행을 할 수밖에 없지.
어떻게 하면 불법 체류하면서 돈 벌 수 있는지 그게 돈 되잖아. 아, 여기가 시장이었어.
시장. 여기는 이제 야채 시장.
지금 시장통, 지금.
아,
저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아, 중국식 만두구나.
아, 밀가루 만나서 산 거야?
음. 아, 완전 중국식이네. 중국 시장 온 거네.
아이고, 중국 야채를 잘도 찾아와. 여기서 재배할 리는 없고.
아니, 제가 할 수도 있어, 어딘가에서. 뭐 여기 베트남에서 시집 온 사람들, 여기서 베트남 채소 재배해갖고 돈 많이 번 사람도 있고.
완전히 중국에 놀러 왔네. 여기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중국어 많이 배우겠는데, 간판만 보고도.
거기 뭐가 쭉 있다, 뭐, 장 섰는 것 같다, 저기?
뭘, 여기도 장터 있나? 여기는 이제 한국, 중국이 반반 섞여가는 것 같네.
1万给7根儿。可好吃了，我家麻花都
아, 맞다. 저 건너편이 이제 안산역이지.
아, 그래.
100m 앞 웰컴 저축은행이 있습니다.
저 앞에 안산역. 지하철 타고 오면 저기서 내리면 바로 넘어오면 되지. 여기 연길 초등부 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연길 음식 같은데 초두부는 중국식 그 또화가 안 나오는데?
아니요, 일단 먹어보자고, 먹어.
아니, 중국식 또화 같이 안 나와요. 거기는 뚝배기에도 안 주고 연두부를 떠갖고 주는 것 같이 주는데 여기는 우리나라 몽글몽글한 그런 두부가 생겼어.
근데 여기 먹어봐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이 두부를 내가 봤잖아.
아.
모양이 달라.